네, 이제 슬슬 거상 복귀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사천왕 뭐가 핫해요? 다문이 인기 많은 것 같아요. 다문이 왜 인기가 많아? 다문이? 다문이 가장 적은 돈으로 효율 뽑고 대위덕명왕 새로 나온 게 다문이랑 잘 맞아요. 대위덕명왕? 콜라보 호응동자 사냥 요거 한번 봐볼까요? 주작 초류항님 거. 저 회오리 같은 게 저게 대위덕인가 보네. 우와! 어, 속화어 좋아. 이제 슬슬 복귀할까 생각 중이다 지금. 아, 애들을 그 넉백 반대말 그 뭐라 그러지? 그거를? 가운데 센터로 모으는구나 애들을. 아, 이래서 다문이 제일 핫하다고 하는구나. 이게 다문 개, 개 이득이긴 하지. 아, 모으기만 하는 게 아니고 애들 딜 막아주는 그런 효과도 있겠네 진짜. 대위덕명왕. 근데 대위덕명왕 뭔가 이름 자체는 되게 남캘 것 같이 그, 그런 이름인데 이게 이거 어디 뭐 <laughs> 어, 무슨 미소녀 만화 그런 데서 갖고 나온 그런 것 같이 생겼네? 룩이? 심지어 얘 각성도올이 전직해서 얘가 되는 거야? 자, 그러면 대위덕 서버로 잠깐 들어왔고요. 다른 분 캐릭터. 아, 우리 꼬타님 감사합니다. 캐릭 지원. 아, 이렇게 몬스터가 모이는구나. 어, 사정거리 꽤 기네. 오, 와, 개 좋다. 와, 이거 개 좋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범위는 어느 정도인데? 아, 한 번 걸리면 얘네가 또 안 모이나? 한 번 얻어 맞은 애들은 안 모이나 봐요? 아, 랩이 낮아서 범위가 낮다고요? 랩이 몇인데? 이백삼십육이라 낮진 않은데? 명왕의 돌풍으로 입히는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회오리 범위가 두 칸 증가합니다. 아, 이게 특성이 끈기 특성, 그러니까 생명력 이전 특성을 많이 찍어 놓으셔서 그런 거고, 만약에 다문 유저다 그러면 이 돌풍을 열 개를 다 찍겠죠. 범위 넓이 늘리는 거를. 아, 그런 식으로 다 찍겠지. 특성을 디, 딜 특성으로 바꿔 범위가 좀 넓다고. 잠깐만, 꾸타님, 제가 어, 만원 보내드릴게요. 이거 봉황을 제가 사용을 하고 제가 봉황 이털 두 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이거 저기 특성 초기화하지 말라고. 예, 제가 캐시 만 원을 드릴게요. 그, 할, 해도 괜찮을까요? 그러면? 감사합니다. 얘들아 왜 지져 또. 아, 이게 계속 두 칸씩 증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세 칸이 증가했다는 거네, 절대값으로. 그럼 이거 만땅 찍었을 때 그냥 다섯 칸 증가하고 끝나나 본데? 어, 범위 한번 봅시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우와!
범위 오지는구나. 어, 범위가 넓구나. 어, 범위가 굉장히 넓네. 이게 광목명왕으로 나온다는 애가 다른 사천하고 <laughs> 시너지가, 그러니까 이게 개판인데. 광목천왕도 나쁠 건 없어요. 뭐 모아줘서 나쁠 건 없지. 광목도 뭐 모으나 안 모으나 뭐 그게 그거라 똑같아서 그렇지. 아, 회오리가 한 방에 하나만 생긴다고 이렇게. 그러니까 여러 개 시전해놓고 딱딱 모아가지고 이렇게 딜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네. 하나 모아서 하나 잡고 다른 쪽 하나 모아서 또 하나 잡고, 어, 요런 식으로 잡는 거네. 아, 알았어 알았어. 뭔 소린지 알았어. 공중몹도 한번 모아보자. 아, 저런 느낌으로. 음. 아, 증장하고도 공중몹 잘 모아주면 시너지 괜찮을 것 같은데? 왜 얘는 이렇게 빨리 안 모여요? 왜 이래? 왜 이렇게 느려? 공중몹은 이렇게 빡 땡겨오고 그게 없네. 지상몹은 이렇게 한순간에 확 끌어당기는 그런 게 있던데, 그 검은 수염 인력처럼 그런 게 있던데, 이거 공중몹은 그게 안 되네. 이봐, 지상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누가 밀쳐내듯이 이렇게 끌어당기잖아. 근데 공중몹은 그게 안 되네? 아니 뭐 끌어당기기만 하면야 뭐 상관이 없긴 한데, 증장은 근데 야차명왕이 있어서 좀 애매하지. 아, 딜, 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멍청이로 만드는구나. 지속은 한 삼 초 정도 되는 것 같고. 음, 한 곳에 잘 뭉치긴 하네. 지국 활용 범위 빗나가지 않게 해주는 효과도 있어. 근데 지국천왕도 뭐 범위가 광목만큼 넓진 않으니까. 아, 회오리를 안 빨려고 진행 방향으로 가는 버그 있다고. 음, 버그 투성이네. 아, 이건 진짜 좋긴 하다. 와, 증장한테도 좋겠다. 음, 증장한테도 괜찮을 것 같은데. 한쪽에 딜 시작하고. 근데 세 부대 네 부대일 때가 좀 문제긴 하지. 세 부대 네 부대. 그럼 증장 유저분들은 아무래도 야차를 많이 쓰긴 쓰겠다. 좀 애매하네. 이게 막 연달아서 계속 쓸 수 있는 거면 상관없는데 한 번 쓰고 회오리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 또 쓰고 뭐 이래야 되는 거라서 애매하긴 하다. 음, 범위도 그렇고 사정거리도 그렇고 다 괜찮은데. 어, 너무 너무 이쁘지. 이렇게 모여주면 너무 괜찮지. 절망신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. 결국은 야차를 기존에 다 갖고 있었을 테니까 야차명왕을 많이들 쓰시긴 하, 하겠네.
그러나 저러나 해도 이게 증장으로 어차피 야차명왕이 없으면은 절망신을 못 잡으니까, 아니 꽤 괜찮은데 잡몹 모으는 것 자체가 증장이 잡몹, 잡몹이 자꾸 흩어져가지고 짜증나는 경우가 상당히 있거든요. 근데 이러나 저러나 해도 야차명왕이 없으면은 또 절망신을 못 잡으니까. 아, 잘 봤습니다. 봉기 두 개 드릴게요. 비밀번호 지금 바로 바꿔주십시오.